네, 십팔 다시 삼십 번 볼게요. 한 변의 길이가 이에이인 정삼각형이 있고, 자, 둘레 및 내부에 P가 있는데 꼭지점까지 거리에 어떤 제곱의 합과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이러고 있을 때는 에이비씨를 좌표 평면에 올려놓고 생각을 좀 해볼게요. 자, 한 변의 길이가 이에이니까 마이너스 a, 영, 여기에 이제 a, 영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높이를 이렇게 해서 정삼각형을 만들어요. 여기가 a죠. 여기가 a고 여기가 이에이니까 높이가 루트 삼 에이가 될 거예요. A, B, C 이렇게 뭐 이쪽으로 A, B, C 어디로 해도 상관없습니다. A, B, C 이렇게 하고요. 내부에 이제 P가 있더라. 자, 피에이의 제곱 구해볼게요. 자, 여기서 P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목적이니까 x, y라고 놔야겠죠? A는 영, 루트 삼 에이예요. 피에이 제곱이라는 건 x제곱이고 그 다음 y 마이너스 루트 삼 에이의 전체 제곱이 되겠죠? 다음 피비의 제곱이요. 피비의 제곱은 x 플러스 a의 제곱에 y제곱이 되겠고요. 피씨의 제곱은요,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식을 세워보면 x제곱 y 마이너스 루트 삼 에이의 제곱이 x 플러스 a의 제곱이고요. 플러스 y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된다. 그래서 이런 식을 우리가 세워나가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식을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. 정리를 좀 해보면, 자, 우변부터 좀 정리를 해볼까요? 이엑스 제곱이 있겠죠? 그 다음 이에이 제곱이 있을 거예요. 이에이 제곱이 있을 거고 이와이 제곱이다 이렇게 될 거예요. 그 다음 좌변은 이제 x제곱이 있겠고요. 그 다음 y제곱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에이가 있겠고, 그 다음 삼 에이 제곱이 있겠어요. 그래서 우변으로 넘겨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이 루트 삼 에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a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어요. 그래서 식을 좀 이쁘게 만들, 어, 여기가 y가 빠졌네요. 자, 플러스 y 플러스 루트 삼 에이의 제곱이 되겠고, 자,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이 되니까 넘어가면은 이 에이의 제곱이 되겠더라. 이게 새로 만든 원의 자체예요. 여기 P의 자체인데 이 P는 반지름이 이에이인 원이고요. 중심이 영, 루트 삼 에이에 있어요. 영, 루트 삼 에이니까 반대쪽에 이렇게 돼 있겠죠. 그리고 반지름이 이 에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이 에이죠. 그래서 이렇게 요만큼도 이 에이. 원을 그리다 보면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.
그래서 어, 이 삼각형의 내부에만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요 파란색의 자취를 구하면 되는데, 요게 이 대 일이니까 요만큼이 육십 도, 여기가 삼십 도예요. 요만큼도 삼십 도죠? 정삼각형이죠, 결론적으로 여기도. 그래서 육십 도예요. 그래서 반지름이 이 에이니까 어, 둘레 자체가 사 에이의 파이가 되겠고, 그 녀석의 육십 도니까 육분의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삼분의 이 에이 파이가 답이 되겠더라. 이렇게 서술하시면 됩니다.